앞에서 구했던 y의 미분 결과들 y double prime, y prime, 어, 그리고 y 이거 어, 요거와 y prime 즉 어, 이렇게 나왔죠, 아까. 요거하고 그 다음에 y double prime 이거예요, 이거. 그리고 이것을 이 equation에 이제 대입한 거예요. 대입한 다음에 정리를 해야 되는데 정리하기 전에 어, 분명히 여기 요 associated Legendre equation에서 m이 영이 되면 어, 이 equation은 바로 그냥 Legendre equation으로 돌아가고 어, 그 solution은 Legendre polynomial이다 이렇게 됐었죠. 음, 그래서 이제 이거를 정리를 이제 해야 되는데 어떻게 정리를 하냐면은 일단 이거를 이제, 이제 u에 대해서 u에 대해서 이제 두 번 미분한 게 있고 어, 그 항은 하나밖에 없어요. 이 차 미분은. 어, 그다음에 일 차 미분이 이제 여기 하나, 둘 이렇게. 물론 여기 마이너스 이엑스 해줘야 되고 여기 일 마이너스 엑스 제곱을 해줘야 돼요. 어, 그렇게 되고 나머지는 다 이제 요 유엑스의 항인데 그거 정리할 때 잘 이제 아까 앞에서도 그랬듯이 이제 정신을 좀 어, 집중해서 빼먹는 거 없이 해야 되는데 어, 일단 봅시다. 여기 이제 그 일 마이너스 x 제곱에다가 이제 일 마이너스 x 제곱에 이분의 m승 한 다음에 u의 double prime 이렇게 돼요. 근데 이제 이렇게 정리한 다음에 일 마이너스 x제곱에 마이너스 이분의 m승을 곱해줘요. 어, 그렇게 해야 정리가 잘 되니까. 그래서 이제 이 차 미분항을 볼 것 같으면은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건데 나중에 이걸 곱해줄 걸 염두에 두면 이게 없어져 버리죠. 어, 그렇게 되면 이제 뭐가 돼요? 일 마이너스 x제곱의 u double prime만 남아요. 그죠? 그래서 요 이제 요 상태에서 요거까지 하고 나면은 이 차 미분항은 이렇게 된다 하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일 차 미분항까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어, 근데 이제 여기 미분하지 않은 항이 이제 복잡해지는데, 그래서 일 차 미분항을 볼 것 같으면은 이제 요, 요게 있죠. 요거. 요게 있고, 거기다가 요걸 곱해야 돼요. 어, 곱한 다음에 나중에 이제 일 마이너스 x제곱에 마이너스 이분의 m승을 없애주니, 곱해주니까, 이제 이렇게 해주니까, 여기서 요까지는 이제 날라가고, 결국 이제 일 마이너스 x제곱에 마이너스 일 승만 남아요.
그죠? 어, 그렇게 돼버려요. 그러니까 여기 U prime 항은 결국은 이런 저기 이런 항이 다 이제 상쇄가 돼버리고 여기 이제 요거만 남죠. 즉 마이너스 이엠엑스 곱하기 U prime 이렇게. 어, 그래서 마이너스 이엠엑스 곱하기 U prime 이렇게 되고 또 하나의 U prime은 여기 있죠. 여기. 그래서 마이너스 이엑스에다가 요 항인데 요 항에다가 요 항을 곱해주니까 결국 뭐냐면 어, 마이너스 이엑스의 U prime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 보면 두 번째 항 마이너스 이엑스의 U prime 이렇게 돼요. 그래서 x prime 항 요거 요거죠. 요거와 요거 어, 다시 말해서 요거는 요게 곱해져야 되고 물론 요거는 요게 곱해져야 돼요. 어, 곱해져서 정리를 하면은 이렇게 돼. 이렇게. 어, 그래서 prime 항까지는 오케이가 되는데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제 U의 항이 몇 개인가 하면 여기 이제 하나, 둘, 어, 셋, 그다음에 넷, 다섯 개 이렇게 U가. 그래서 그거를 이제 줄여야 돼요. 어, 줄이는데 일단 첫 번째 거 이거 순서대로 하면은 그래서 일 마이너스 x제곱에 이분의 m승인데 마이너스 이분의 m승에서 없어져 버리죠. 어, 그 다음에 남는 것이 일 마이너스 x제곱에 마이너스 일 승인데 여기 일 마이너스 x제곱이 있어요. 그러면 다 없어져 버리고 마이너스 m만 남죠. 마이너스 m의 유엑스만 남아요. 어, 마이너스 m의 ux 이렇게 첫 번째 항. 첫 번째 항은 이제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돼버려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항을 볼 것 같으면 여기 이제 일 마이너스 x제곱에 이분의 m승은 날라가 버리고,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x제곱이 있고 일 마이너스 x제곱에 마이너스 이승이 되니까 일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이 남죠. 그죠? 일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이 남고 m의 엔 마이너스 이의 x제곱이 있고 ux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요 항은 이제 요게 이렇게 되죠. 예. 그죠? 그 다음에 요, 요, 이제 요거, 요거, 요거는 마이너스 이엑스에 마이너스 엠엑스니까 마이너스, 아, 플러스 이엠엑스 제곱이 되죠. 그죠? 플러스 이엠엑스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날라가죠. 일 마이너스 x제곱에 이분의 m승은 요걸 날라가고 남는 거는 일 마이너스 x제곱에 마이너스 일 승이 남으니까 따라서 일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엠엑스 제곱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ux 이렇게 되고 이제 나머지 이거 나머지 이 부분은 이 부분은 이제 마이너스 이분의 m승 하니까 날라가니까 요거 곱하기 x 이렇게 돼요. 어, 그러면 이제 요거를 이제 요 여기 네 개 항을 네 개의 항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일단 보면 L의 L 플러스 일은 어디하고도 섞이지 않죠. 이거는 뭐 다 m인데 여긴 L이니까 이건 그냥 대로 L의 L, L의 L 플러스 일의 유엑스는 그냥 그냥 가요. L의 L 플러스 일의 UX 그냥 이렇게 여긴 가죠. 어. 근데 이제 나머지가 이제 결국 요게 돼야 되는데 그렇게 돼요. 왜냐하면은 여기 보면은 일 마이너스 x제곱에 여기 m제곱이 있고 m제곱 x제곱이 있고 마이너스 이엠 x제곱이 있어요. 어, 근데 여기는 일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 이엠 x제곱이니까 그냥 아주 깨끗하게 이거하고 요 뒷부분이 날아가 버려요. 그죠? 다행히. 어, 다행히 날아가서 결국 이제 뭐만 남냐 하면은 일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 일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에 m제곱 x제곱하고 어, 마이너스 m제곱이 남아요, 이제. 그죠? 그러니까 이제 요, 여기 요, 요 뒤항, 요, 요 뒤, 요거하고 요 항 중에서 요 앞에 남은 거 m제곱하고를 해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일 마이너스 x제곱분의 어, m제곱 x제곱 어, 마이너스 m제곱이니까 m제곱에 x제곱 마이너스 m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남죠. 그죠? 어, 그러면 이제 요거 요거 상쇄하는데 부호가 반대니까 요건 마이너스 m제곱만 남아요. 그래서 이 값은 뭐냐 하면 이 값은 마이너스 m제곱만 남아요. 그죠? 어, 마이너스 m제곱의 유엑스고 여기 하나 있잖아요. 마이너스 m의 유엑스예요. 그죠? 그러니까 결국 합치면은 뭐가 되냐 하면 마이너스 m제곱 마이너스 m의 u가 남죠. 이렇게. 그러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의 m제곱 마이너스 m에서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앞에 이제 U, Y, 요 solution Y 대, 여기 요거 이제 우리가 풀고자 하는 solution Y, 풀고자 하는 solution Y 대신에 요걸 집어넣어서 이제 한 번 미분하고 두 번 미분한 거를 각각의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정리를 했더니 그게 어떻게 되냐 하면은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정리가 돼요.
그렇게 되고 이것 또한 m이 제로가 되면은 m이 제로를 해보세요. m이 제로면 여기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이엠 엑스유 prime. 음, m, m, 아니, m이 영이니까 마이너스 이엑스유 prime. 마이너스 이엑스유 prime. m이 영이면은 L의 L 플러스 일의 U 해서 m이 영이 되는 순간 이 equation은 바로 어, 르장드르 equation으로 돌아가서 solution U는 바로 르장드르 polynomial이 그냥 바로 돼버리죠. 그죠? 음. 그렇게 해서 이게 이 equation이 우리가 제대로 이제 해서 얻어낸 어, equation이 된다는 거를 이제 바로 볼 수 있죠. 어, 그래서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이제 이게 m이 영이 될 때, 요 m이 영이 될 때의 요 solution U, 요거 요거. 어, 그러니까 m이 영일 때, 요 m 값이 영일 때 요 solution U는 바로 르장드르 polynomial이 된다는 거는 바로 이 equation에서 m이 영일 때 이 equation이 바로 르장드르 equation으로 그냥 줄어버리니까 어, 그것으로부터 이렇게 되는 건 이제 알았어요. 음, 알았는데 어, 그러면은 이제 영이 아닐 때는 어떻게 될 거냐 도대체. m이 영이 아닐 때는 우리가 이제 그 솔루션이 어, 유엑스에다가 이걸 곱해줘야 된다는 거를 어떻게 알 수 있냐 하면은 이거, 이거 자체를 이거 자체를 한 번 더 미분한다는 거죠, 이걸. 왜냐하면 미분 관계라 그랬으니까. 물론 결론을 먼저 얘기하고 우리가 이제 그 이제 그걸 이용해서 하는 어떤 그런 어 이제 그렇게 해서 처음부터 아예 그냥 모르는 상태에서 한 건 아니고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서 하긴 했지만 어 그것도 뭐 의미 없는 건 아니죠. 처음부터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은 뭐 그게 뭐 하여튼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에서는 그, 그, 굳이 그렇게 어 뭐 크게 그 의미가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렇게 놓고서 시작을 해서 결국 우리가 알아낸 건 뭐냐면 m이 영이 되면은 이게 없어져 버리니까 어 그러면 그 equation은 바로 어 르장드르 equation으로 돌아가고 어 그 그때 u는 당연히 이제 르장드르 polynomial이 될, 되는 어 이제 거기까지는 봤는데, 그러면 이제 피엘엠은 어떻게 구하느냐? 어, 우리가 미분 관계란 거를 감을 잡고 있었으니까 이걸 미분하자는 거죠. 요식을 얻은 요식을 요식을 어, 미분해 보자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요거 요거부터 미분해 봅시다. 요거부터 미분하면은 일 마이너스 x제곱은 마이너스 이엑스 u double prime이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일 마이너스 x제곱 그냥 놓고 double prime을 미분하면 이제 triple prime이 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건 뭐냐면 또 마찬가지 두 함수의 곱이니까 마이너스 이의 m 플러스 일의 x 미분해서 없어지고 u prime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뒤에 앞에 거 놔두고 마이너스 이의 m 플러스 일 x 다음에 u double prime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거는 그냥 앞에 건 다 상수니까 뒤에 것만 u prime 해주면 이쪽이 영이니까 미분해도 영이죠. 그렇게 이제 해서 미분해서 이렇게 이제 얻어지죠. 그렇게 해서 요걸 이제 정리해 봅시다 한번. 요걸 정리하면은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triple prime이 있으니까 그걸 가장 먼저 놓고 일 마이너스 x제곱의 u triple prime이에요. 그러면 일 마이너스 x제곱의 u triple prime이라고 하는 거는 prime의 double prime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equation을 만들 때 결국 이제 이렇게 어떤 함수의 double prime, 즉 이계 미방을 만들어야 되니까 어, 따라서 이제 여기 prime에 놓고 이제 double prime 이런 식으로 이제 보자 이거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저기 두 번 미분한 항을 볼 것 같으면은 어, 마이너스 이, 이거 xu prime, xu double prime 똑같죠. 그러면 똑같고 마이너스 이엠 마이너스 이에다가 또 마이너스 이를 해요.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엠 마이너스 이에다가 또 마이너스 이를 하죠. 그죠? 그렇게 되고 x하고 u double prime은 u prime의 prime 이렇게 놓자는 거죠. 어. 그래서 그 의도는 지금 이제 보이죠. 그래서 여기 이제 요 u 대신에 u prime을 넣자는 거죠. 어, 그렇게 해서 equation을 만들어 보면 어떤 함수의 double prime에다가 뭐 곱하기 또 뭐 어떤 함수의 prime 이렇게 한 거죠. 어, 그 다음에 뒤에 거는 뭐 변화 없죠. 이렇게 되죠. 어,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 이, 이, 이 식과 이 식하고 이 식을 한번 비교해 보는 거예요. 이걸 비교했을 때 지금 여기는 이제 solution으로 u를 넣은 거죠. 그죠? 여기는 솔루션이 이제 u가 솔루션이에요. 그래서 u가 두 번 미분된 거죠. 어. 반면에 여기는 어떻게 돼요? u prime이 두 번 미분된 거예요. 그러니까 요것의 미분값이 두 번 미분된 거예요. 어. 그렇게 했더니 첫 번째 항은 별 차이 없어요. 그죠? 그냥 어, 여기 u 대신에 u prime 집어넣은 게 되는데 두 번째 항의 경우부터 이제 차이가 나요. 어, 두 번째 항의 경우에 두 번째 항의 경우에 이제 여기 n 플러스 일인데 어, 여기 보면 n 플러스 일 더하기 일이 돼요. 그죠? 어. 그러니까 보면 여기 더하기 일을 놓고 보면 m 대신에 n 플러스 일이 된 거죠. 이렇게.
그죠? 어, 그렇게 되고, 아, 그리고 여기, 아, 요걸 안 더했네요. 요거하고 요거, 요거 아까 한 거, 요거 나온 거, 요거, 어, 요거, 어, 그러니까 아까 여기서, 여기서 이제 요 앞에 거 미분, 여기 x 미분한 거, x 미분해 갖고 마이너스 이에 m 플러스 일에 x 미분하면 u prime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요거 그냥 앞에 거 두고, 앞에 거 두고 뒤에 거 prime을 미분하면 double prime 되죠. 그래서 이제 다, 다 했는데 요거, 요거 안 했어요. 요거, 요거 prime 요거, 요거하고 요거하고 이제 같은 prime이죠. 그죠? 그렇게 돼서 볼 것 같으면은 여기가, 여기가 이제 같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서 보면은 이건 이제 여기 보세요. m제곱이고 요, 요걸 보면은 m제곱, 어, 플러스, 어, 삼 엠, 어, 플러스 이고 거기다가, 거기다가 요걸 더해야죠. 아, 아니, 아니. 이제 이거와 이걸 더해야죠. 이거하고, 아유, 이거하고 이걸 더해야죠. 이거. 그죠? 이게 나온 결과고, 그러니까 u prime 앞에 계수가 요거죠. 요거. 요거하고 요걸 더해야죠. 앞에 마이너스는 빼놓고. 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어떻게 되냐면 m 제곱 플러스 m 있죠? 어, 그 다음에 여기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마이너스 빼놓고 한다 그랬으니까 플러스 이 엠 플러스 이가 돼요. 어, 그렇게 되면 m제곱 더하기 삼 엠 더하기 이가 되죠. m제곱 더하기 삼 엠 더하기 이인데 m제곱 더하기 삼 엠 더하기 이는 바로 이거 되죠. 그죠? m 플러스 일, m 플러스 이가 돼요. 이렇게 돼요. 어, 그렇게 해서 요식을, 요식을 한 번 더 미분했어요. 한 번 더 미분했더니 그 식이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그죠? 어, 요식을 한 번 prime을 했더니 한 번, 어, 디디엑스 한 번 더 한 거죠. 어, 한 번 디디엑스 한 번 더 했더니 요식이 됐는데, 요식은 보면은 여기 u 대신에 u prime이 들어가고, 그죠? 여기 u 대신에 u prime이 들어가고, 요 u 대신에 u prime이 들어가죠. 그죠? 그래서 u는 u prime으로 바뀌고, 어, 그리고 또 하나 바뀌는 게 있는데 뭐가 바뀌냐면은 여기 m 플러스 일 대신에 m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이 됐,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m 대신에 m 플러스 일을 집어넣었다는 얘기죠. 어, 그래서 여기도 보세요. m 대신에 m 플러스 일을 집어넣으면은 m 플러스 일 되고, m 플러스 일 대신에 이제 m 대신에 m 플러스 일을 집어넣으면 m 플러스 이가 되죠. 그죠? 어, 그렇게 해서 요식을 한 번 더 미분했더니 그 솔루션이 이제 요것에 요것의 solution U prime이 되고 어, 그리고 m이 하나가 늘어났다는 거죠. 어. 그것이 의미하는 바는 아까 요 equation에서 m이 영일 때 m이 영일 때 요 equation은 바로 르장드르 equation으로 화하고 어, 그 solution은 르장드르 polynomial이었어요. 음. 그런데 만약에 요 equation에서 m이 일일 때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 늘어났잖아요. 음. 하나 늘어났을 때 요 solution u는 바로 피엘의 prime이 된다는 얘기죠. 그죠? 음, 그래서 요 equation에서 m이 영일 때의 solution이 르장드르 polynomial이었으니까 그리고 어, 요, 요 equation을 미분했더니 m이 하나 늘어나고 요 u가 미분되는 것으로 이렇게 바뀌어서 equation이 변했기 때문에 어, m이 영일 때가 르장드르 polynomial이었다면은 이 equation에서 m이 일일 때는 르장드르 polynomial을 한번 미분한 것이 될 것이고 이 equation에서 m이 이가 되는 그런 equation은 그 solution이 르장드르 polynomial을 두 번 미분한 것이 될 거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equation에서 m에다가 일을 한번 집어넣어 봅시다. m에다 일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m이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엑스 u prime이 되죠. 그죠? 마이너스 사엑스의 u prime 이렇게. 그 다음에 l의 l 플러스 일에 m이 일이니까는 마이너스 이의 u인데 그때 u가 뭐예요? 피엘 prime이라는 거예요. 즉 르장드르 polynomial의 한 번 미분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m이 하나씩 증가할 때마다 한 번 미분하는 거라는 거를 여기서 보였기 때문에 이거와 이거를 비교함으로써 어, 한번 요 equation을 미분해서 solution이 u 대신에 u prime, 즉 미분한 것이 됐을 때 m이 하나씩 증가했으니까 어, 처음에 m이 영일 때를 돌아가서 어, 르장드르 equation에서의 solution이 르장드르 polynomial이었다면은 여기서 m이 일인 그런 경우에 solution은 르장드르 polynomial에 한 번 미분이 될 것이다. 어, 따라서 여기 일 마이너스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사엑스에다가 l의 l 플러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이 한 것의 솔루션이 되는 함수는 뭐냐 하면은 바로 르장드르 polynomial에 한 번 미분한 게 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결국 르장드르 polynomial에 한 번 미분한 함수는 어, 이걸 만족한다는 거죠. 르장드르 polynomial은 이걸 만족하죠. 일 마이너스 x제곱의 p 마이너스 이엑스의 p prime 더하기 l의 l 플러스 일의 p equal 영을 만족한다면은 PL prime, 즉 르장드르 polynomial에 한 번 미분한 거는 일 마이너스 x제곱의 PL prime의 double prime 마이너스 이엑스 대신에 사엑스의 PL prime의 prime 이렇게 더하기 L의 L 플러스 일, 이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뒤에 마이너스 이가 붙은 어, 그렇게 해야지만이 PL prime을 이제 요 함수 u 대신에 넣었을 때 어, 그때 이제 이 영을 만족하는 어, 그런 경우가 돼서 어, PL prime은 이제 이와 같은 solu 이와 같은 differential equation을 만족하고 PL double prime은 어떻게 될까요? 어, 그러면 M은 M에 이를 집어넣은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PL 더블 prime이라 그러면은 이거는 일 마이너스 x제곱의 PL 더블 prime의 double prime 하면 이제 피엘을 네 번 미분한 게 되죠, 여기. 그 다음에 m이 이니까는 이, 삼은 육엑스의 PL 더블 prime의 prime이니까 피엘의 triple prime이 될 것이고 LL 플러스 일 마이너스 m이 이니까 이, 삼은 육 이게 PL double prime equal 제로를 이제 PL 더블 prime이 만족하게 된다는 거예요. 음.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이, 이것으로부터 결국은 그 m을 하나 증가시킬 때 m을 하나 증가시킬 때 solution이 피엘에서 한 번씩 미분하는 게 됐거든요. 그죠? m이 제로일 때는 피엘이었는데, 그죠? 그래서 m이 제로일 때, m이 제로가 되면 여기 영이니까는 이 equation은 바로 이렇게 르장드르 equation이 돼서 그 solution이 피엘이었는데 m이 일이 되면은 그거를 한 번 미분한 게 되는 거고 어, 그 피엘을 한 번 미분한 함수는 바로 이런 equation을 만족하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그거는 이제 피엘에 어, 한 번 미분한 거, 한 번 미분한 것이 미분한 횟수가 바로 이제 m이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피엘에 이제 한 번 미분한 거, 한 번 미분한 것이 이제 피엘엠과 이제 비례하게 되는 거죠. 정확히 얘기하면은. 음, 앞에 이제 어떤 함수가 일 마이너스 x 제곱에 이분의 m승이라는 함수가 붙었죠. 앞에 곱해졌죠. 그러니까 이제 뭐 하여튼 그 피엘의 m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결국 이제 피엘의 m번 미분한 거, 피엘의 m이라고 하는 거는 피엘의 정확히 얘기하면은 이제 m, m번 미분한 거, 그죠? 피엘의 m번 미분한 거 곱하기 요 곱하기 일 마이너스 x 제곱의 이분의 m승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equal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피엘의 n번 미분한 것이 이제 여기 아까 우리 앞에서 했던 그 저기 어, 디엠의 디엑스의 m 그걸 말하는 거죠. 이 예, PL 이렇게 한 것이 바로 피엘을 n번 미분한 거죠. 이렇게 어, 그렇게 해서 요 미분 횟수하고 여기 이 위첨자와 이제 이렇게 이런 이런 관계로 어, 대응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m이 영일 때는 이게 영이니까는 바로 그냥 여기 이제 어, P L의 제로는 그냥 그대로 그냥 여기 여기 m이 영이니까 어, 그냥 피엘로 그냥 바로 이렇게 음, 연결되죠. 왜냐하면 미분 안 했으니까. 미분 안 하고 m이 영이니까 바로 그냥 어, 피엘로 이렇게 연결이 되지만은 이것이 이제 영이 아니라 일, 이, 삼, 사가 되면은 이제 피엘을 그 숫자만큼 미분해주고 거기다가 이제 일 마이너스 엑스제곱에 이분의 m승을 곱해주면 어, 우리가 원하는 요 이 associated Legendre equation의 그 이제 솔루션이 나오는 것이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요 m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서는 이제 L보다 작은 값으로 양수값만 다룬다고 했죠.